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이제 토비 차량의 인기가 조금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문의를 주셨던 것 중에 궁금한 내용들을 모아서 정리해봤습니다. 적재함의 크기라든지 짧게 시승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비 차량이 일반 승합차, 밴보다 이 서스펜션이 다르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앞쪽에는 맥퍼슨, 뒤에는 3링크 코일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조금만 있다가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문의가 많았던 것 중에 이 적재함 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제가 오늘 줄자를 가지고 와서 한번 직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길이부터 재보겠습니다. 길이는 162cm 정도 나오는데요. 딱 제 키 정도 사이즈입니다. 가로폭은 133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123cm 정도 나옵니다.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뒤에 격벽을 제거하면 캠핑카 용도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승합밴은 여기가 바퀴 때문에 튀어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토비는 평평해서 이렇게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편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안전성인데요. 토비는 유럽부터 일본까지 안전성 검사에 통과했습니다. 유럽이랑 일본 이 두 곳 다 상당히 까다롭고 인증을 받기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두 곳에서 인증을 받은 건 충분히 안전성이 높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안전 기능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차량 출발 알림 기능, 잘못된 시동 경보 기능, 출발 사고 예방 기능, 차선 이탈 경보가 있습니다. 시승하기 전에 이 앞에 보이시는 블루 컬러의 색상들 있잖아요. 이 컬러들이 이제 차량이 출고가 되면 블랙 색상으로 출고가 됩니다. 제가 토비의 세심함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지금 시동을 켰는데 지금 이 다이얼을 돌려보시면 D로 바뀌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안전벨트를 매고요. 이제 이거를 다이얼을 돌리면 다이얼이 돌아가요. 네, 제가 일부러 이제 아파트 단지가 보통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단지로 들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차가 작아서 이렇게 좁은 골목길을 다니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초보자들에게도 너무 딱인 차량입니다. 제가 이렇게 타보니까 서스펜션이 확실히 뭔가 느낌이 단단하면서 뭔가 기분 좋은 단단한 그런 느낌입니다. 또 이렇게 회전 반경이 짧아서 운전하기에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방지턱을 제가 브레이크 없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막 큰 충격 없이 부드럽게 방지턱을 넘어가시는 거 보이셨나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토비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폭이 좁아서 그런지 좁은 골목길도 한 번에 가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 딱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아래에 막 어떤 방지턱이 있는지 이런 장애물들이 잘 보여서 운전하기 너무 편리했고, 승차감도 일반 승합밴보다는 승차감이 더 좋아서 전기차의 세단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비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다시 그거를 모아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어떤 전기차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